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어제 코스피는 약세, 코스닥은 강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이제 벌써 12월 결산법인들 1분기가 끝났습니다. 어닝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이번 주부터 잠정 실적들이 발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반도체 대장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과연 어떤 실적을 발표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더불어서 요즘 가장 강력한 테마 2차 전지 관련주들은 또 어떤 실적을 발표할까요? 다만 여러분, 우리가 주식 투자는 절대 부하 내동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해서 돈을 벌었다, 또 돈을 까먹었다, 이런 이야기는 그냥 가볍게 흘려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본인만의 투자 성향 등 기준 잘 정해서 익절과 손절 잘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밤 9시 만원의 주식 온라인 특강에서 뵙는 분들 벌써부터 설레입니다. 녹화본 수강생분들에게도 안내 문자를 오늘 오후 정도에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본 수강생분들은 입금자 명의로 네이버 카페 설춘환의 주식교실에 가입 승인을 신청해 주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 최선을 다해서 주식 온라인 특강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주식 프리패스반은 4월 8일 토요일 밤에 진행을 할 텐데요. 이번 주식 프리패스반 4월 반에서는 시간을 1시간에서 1시간 30분으로 늘려서 주식 이론을 조금 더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이론과 관심 종목 최선을 다하는 주식 프리패스반 4월 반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전히 추세가 좋고 최근 거래량의 급증을 통해서 추후 급등이 기대되는 3,000원대 저가주 5개를 한번 골라봤고요. 그 중에서는 최근 2주 동안 발행 주식의 약 3%가 넘는 외국인의 순매집도 있었습니다. 이런 종목들 잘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하고요. 주식 투자는 아무래도 흐름을 잘 타야만 한다. 다만 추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필터링을 잘 해보시고 괜찮다라고 한다면 관심 종목에 넣고 매매 타이밍을 잘 잡아보면 좋을 것 같고, 별로라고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과감하게 관심 종목에서 제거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멋진 수익을 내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추세의 거래량을 실었다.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퍼스텍입니다. 뭐라고요? 퍼스텍. 퍼스텍 최근 외국인의 매수세가 아주 좋습니다. 바로 이 주식이 외국인이 약 2주 동안 발행 주식수의 3%가 넘는 지분을 매수했다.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4,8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46%, 동사는 국내의 단일 사업부문, 즉 방위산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방위산업은 정부가 유일한 수요자라고 하는 수요 독점의 특성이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발사 통제 장비, 구동장치, 냉각장치, 자동 소화장치 등을 개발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항공우주, 무인항공기 등 대형 국책사업 및 체계 사업에서 개발과 생산, 투자를 통해 동사의 위상을 높여나갈 전망입니다. 실적은 개선 중에 있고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여러분, 퍼스텍의 일봉입니다. 차트는 의외로 대단히 좋아 보입니다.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대량거래, 대량거래 윗꼬리들은 저는 전부 다 매집이라고 본다. 다만 이런 종목은 어디가 관건이냐? 앞에 대량거래, 대량거래 있습니다. 바로 여기 one go, two go. 여기를 거래량 실으면서 오히려 돌파할 때가 좋은 매수의 타점. 그런 자리를 한번 기다려보면 어떨까? 퍼스텍. 추세에 거래량을 실었다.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피제이메탈입니다. 뭐라고요? 피제이메탈. 피제이메탈 최근 외국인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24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64.2%, 세력에 먹기에 좋아 보인다. 동사는 알루미늄 탈산제 및 빌렛 전문 기업으로 샤시, 자동차, 핸드폰, 가구, 항공기, 우주산업, 태양광 등의 사업 영역에서 관련 소재를 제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알루미늄 billet은 알루미늄 압출에 쓰이는 필수 중간 재료입니다. 전기자동차 및 트럭, 드론 및 친환경 산업 제품 개발 분야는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있어서 친환경 자동차 및 관련 산업 부문의 고부가가치 제품의 생산 및 개발에 더욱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피제이메탈의 일봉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죠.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윗꼬리들. 자, 일단 이걸로만 놓고 본다면 one go, two go, three go. 바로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하는 이런 자리, 일단 단기적으로는 상당히 좋아 보인다. 다만 저항하고 꼬꾸라진다면 오히려 매도 또는 매수는 보류합니다. 피제이메탈. 추세에 거래량을 실었다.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동우팜투테이블입니다. 뭐라고요? 동우팜투테이블. 동우팜투테이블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2,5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2.6%. 동사는 양계, 종란, 부화, 사육, 가공, 판매에 이르는 일련의 전 과정을 계열 주체인 동사가 일괄적으로 지휘 총괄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농장에서 소비자 식탁까지 당일 생산, 당일 출하, 냉장 유통 출하를 도입했습니다. 브랜드 동우 바른 닭고기를 중심으로 제품의 인지도 향상, 판매 다각화 및 시장 개척을 위해 노력하는 중입니다. 저지방, 저콜레스테롤, 저칼로리 함유와 고단백 식품으로서의 기능성, 웰빙 문화의 발전과 함께 국내 닭고기 소비도 지속적인 증가 추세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동우팜투테이블의 일봉입니다. 역시 이제 횡보하는 가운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 one go, two go, 돌파하는 타임, 이런 타임이 매수의 타이밍으로는 단기적으로 좋아 보인다라고 하는 점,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잘 대응하시면 어떨까? 동우팜투테이블.
추세에 거래량을 실었다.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삼영화학입니다. 뭐라고요? 삼영화학. 삼영화학 연이틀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순매수가 좋습니다. 캐파 증설 효과로 수익성 개선 본격화. 이상헌 애널의 3,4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24.6%. 동사는 필름형 박막 콘덴서 소재인 캐파시타 필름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유일이라고 하는 코멘트 좋습니다. 주력 제품인 캐파시타 필름이 국내 시장의 약 80%가량을 점유하고 있고, 와, 대단하죠? BOPP와 PVC는 국내 시장에서 3위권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와 전기차 시장에서의 극초 박막 시장의 확대가 예상되고 있는 바 향후 판매 비중을 높여 수익성을 개선하고자 노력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영화학. 추세에 거래량을 실었다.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아진산업입니다. 뭐라고요? 아진산업. 아진산업 최근 기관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3,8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0.7%. 동사는 자동차 부품, 산업용, 기계용, 농공기용, 치공구 제조 및 판매업 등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동사는 차량 충돌 시 충격 전달을 최소화하는 자동차 차체 보강 패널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전방산업의 시장 여건이 개선됨에 따라 양호한 수준의 외형을 기록하였으며 원가율 하락 영향으로 영업 수익성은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고강도, 경량 차체의 수요 증가로 과거 획일화된 제조 방법을 벗어나서 hot stamping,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등 다양한 재료, 성형기술 도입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진산업. 여러분, 오늘 추세의 거래량을 실었다. 주식 top 5 어떻게 보셨습니까? 주가가 급등하려면 반드시 거래량의 매집이 있어야 되고 거래량의 급증이 있어야만 합니다. 추세도 역시 날개를 달고 우상향해야 효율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는 하는 점도 놓치지 마시고, 외국인의 상당한 수준의 매집 이런 것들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캠퍼스. 여러분 파이팅!